여름 하면 좀 냄새와의 싸움, 그리고 이런 살 노출했을 때 이 겨드랑이 이런 거와의 이제 싸움, 나 자신과의 싸움이 시작된다. 레이비의 산양유 바디 로션입니다. 촉촉한데 끈적이지 않는 향기가 은은하게 엄청 오래가고 애기 냄새, 베이비 로션 냄새하고 거의 비슷한데 그 얘는 진짜 오래가요. 둘이 완전 찰떡이고 여름에 완전 나 아기 되는 그런 느낌으로 얼굴은 뭐 그대로인데 몸이라든지 향기가 아기가 되는 이런 느낌으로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디선가 시큼한 식초 냄새가 나는 거야. 누구야? 범인 누구야? 바로 나? 보로달코 데오드란트인데요. 제가 지금 파우더 향에 완전 파친자? 파우더 향의 데오드란트예요. 이렇게 발라. 냄새가 애기 냄새야. 보로탈코 향기 좋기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겨까지 아기로 만들어주는 거죠. 진짜 실수로 누가 내 겨 냄새를 맡아도 전혀 되게 당당할 수 있는 진짜 아기 냄새 나요. 여기 냄새. 제 겨 발랐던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다른 사람에게 좀 매너로 이렇게 역도를 하나 둘 할 때마다 향기가 풍풍 나가는 거죠. 여기서 베이비 파우더 향. 자, 아가가 역도를 잘하네.